국민이 이긴다! 정의가 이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계엄 선포한 지 100시간도 되지 않은 시간에 그 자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립시다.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조금씩 이동해 주십시오. 이제 길이 열렸습니다. 다시 집회 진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청소년이 명령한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계엄 선포 후 군사작전하듯이.
여기 앉으시면 돼요.
김예진 의원 탄핵 표결에 동참하라! 국민의힘은 탄핵 표결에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김방평 윤석열을 탄핵하라!
계엄을 선포한 때에는 대통령은 지체 없이 국회에 통보하여야 한다는 헌법 제77조 제4항도 어겼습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킴으로써 대한민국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단초를 마련해 주시길 간절하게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강민국 의원, 강선현 의원, 강승규 의원, 고동진 의원, 대출 의원, 박덕흠 의원.
내란 속에 윤석열은 퇴진하라! 국민이 이긴다! 정의가 이긴다! 윤석열을 퇴진하라!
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목소리를 듣고 우리 주권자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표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시 구호 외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탄핵 선출!